알겠지? 아, 이거를 아, 저렇게 빠르게 피해? 사라져. 이런 봤죠? 검성 방금 끝나는데 딱 영 점 오 초 걸린 거 봤습니까? 아, 이거는 약간 한번 좀 보여드려야겠다. 좀 알고 보니까 딱 하는데? 알겠지? 다 피하는 거야.
이거를
어? 싸움 좀 하네. 어, 이 형 피지컬 좀 살아있네. 어, 여기 딱 째려보더라고요. 아래 있더니
어, 저렇게 빠르게 피해?
하고 이제 딱 한다니 달려드는 거야. 달려든가 동시에 바로 얼음꽝! 빵빵빵빵빵! 간지 봐라 마도성. 어? 여러분들 이제 마도성 피브이피 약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뭐 마도성 안 키우는 게 맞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 조금만 버티고 나면 진짜 좋아집니다. 오 분 후면은 또 약한 것 같고. 하리요! 아니 건방지게 어디 살성이 찌르면 가는 거예요? 아, 이거 안되겠다. 리따라로 갈게요. 편안하게 전투를 안 하고 거의 한 이, 삼 분이 지나서 여유롭게 시간이 이제 뭐 긴장감이 전혀 없는 반사신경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일 때 뒤에서 등장한 일 급병 살성, 뭐 이분 누구야? 아, 다 등장합니다. 누면은 또 약한 것 같고 쇼! 바로 차려! 바로요! 이게 죽은 거야 여러분들. 어? 마도 만나서. 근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? 저분도 원래 선빵 필승이잖아요 여러분들. 선빵 필승이라서 원래 한 대 딱 하면은 스턴이 걸려야 돼. 그런데 이 템빨 게임, 템빨 게임에서는 이 세부 스탯 보면 여러분들, 자 봐봐, 기절저항이 구십구 점 일 퍼센트야. 기절저항 없으면 그냥 어 뭐야 왜 기절이 안 걸리지? 바로 딱 영혼각인으로 다 탱탱 어 차렷! 그럼 이제 평타 한 대 불 한번 뿅뿅, 일단 찌찌 한번 두 대 찔러주고, 야 회오리 도리도리도리 세탁기 한번 돌려주고, 이게 옷, 그 다음에 머리빵이 그냥 바로 빵!
아니 건방?
이 살성이 팍! 그 바로 사천구백오십오 퍼센트 야무지게 얌얌. 아, 이런 식으로 이제 마도성 플레이는 약간 저렇게 하시면 된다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.